그러면 이제 방문요양 서비스를 어떻게 신청하는지 좀 알아볼까요? 일단은 이제 부모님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방문요양기관에 신청해야 되는데요. 뭐 이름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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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문요양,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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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가복지센터 또는 아들딸 방문요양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전화를 하시거나 방문하셔갖고 이 제공받는 서비스 내용 및 방법에 대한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부모님이 몇 등급을 받으셨는지, 신체 상태는 어떤지, 거주 환경은 어떤지, 받고자 하는 서비스 내용 구체적으로 뭔지, 또는 서비스 요일은 월화수목금 원하시는지, 월화수목금토 원하시는지, 아니면 월수금 원하시는지, 자, 시간대는 아침에 9시부터 12시인지 아니면 오후에 1시부터 4시인지, 이런 필요한 기본 정보를 방문요양기관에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방문요양기관이 이 적절한 요양보호사 선정 및 서비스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본인부담금 면제자가 있어요. 국민기초생활수급자면서 의료급여 1종이나 2종이신 분들은 본인부담금을 하나도 내지 않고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근데 이제 기타 의료수급권자라 그래서 뭐 국가보훈 대상자라든지 이런 분들은 의료급여 1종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본인 부담금을 6%를 내세요. 근데 이런 분들은 이 등급을 판정 후 시군구에서 입소 이용 신청서에 추가 승인을 받아야지만 본인 부담금을 면제를 받거나 또는 강경 후 서비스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의료급여 1종이나 2종이신 수급자는 이 서비스 신청 시에 사전에 방문요양기관에 미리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